안녕하세요, 댄천입니다.
안녕하세요, 홍대표입니다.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아, 바뀌었어요. 제 사무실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저희가 앞으로 계속 여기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브랜딩을, 사업을 시작을 하시더니 스스로도 리브랜딩을 하셨더라고요.
네네.
뭘 어떻게 바꿨고 왜 바꾼 거예요?
르아쉬 처음 만들 때 핵심 가치는 유럽의 식탁을 한국에 소개한다라는 의미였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이제 빵과 올리브오일, 잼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사업이 커지기 시작하면서 특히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사업이 커지면서 특히 미...
컸군요. 아, 이제 많이 컸구나.
아, 많이는 아니고 그냥 조금 조금씩, 아, 부자는 아니에요.
아, 이제 부자구나, 부자. 부자야, 부자.
성격이 너무 바뀐 거죠. 밀가루 회사랑 빵 회사가 돼버린 거예요. 장비를 또 수입을 하면서 또 장비까지 하게 되고, 교육을 하면서 교육까지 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빵 쪽으로 치우쳐졌는데, 회사에서 가장 많은 매출을 차지하는 부분은 밀가루지만 무시 못할 정도로 차지하는 부분 역시 이제 올리브오일이랑 잼이다 보니까, 아, 그럼요.
어, 그 정도 팔려요? 아, 나는 그냥 밀가루만 하는 줄 알았지. 나 이제, <laughs> 나는 이제 그냥 베이커리인데 서포트하는 회사인 줄 알았지.
어, 나도 그런 줄 알았어. 음, 회계사 사무실이랑 같이 이걸 보다 보니까 올리브오일이랑 잼의 매출이 생각보다 되게 많은 거예요. 제가 어디 미팅을 가면은 소개하기가 너무 애매해져 버린 거예요.
음,
포리시에 수입산지, 올리브오일 수입산지. 홈페이지나 인스타 보면은 죄다 빵 얘기밖에 안 하는데 왜 갑자기 뜬금없이 그렇게 돼버리는 거야.
거구나.
올리브오일과 잼, 너네 이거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 맞아? 이런 식으로 돼버리는 거죠.
아, 그래서 오늘 찍을 영상 콘텐츠 중에서도 하나를 올리브오일로 하자라고 한 겁니까?
아, 아, 그렇지. 사실 그 얘기가 되게 중요하긴 해.
<laughs> 두 가지 사업을 다 해야 되는데, 처음에 시작했던 본질도 지켜야 되는데, 인식 자체를, 아, 너는 제과 제빵 쪽이잖아.
그렇죠.
왜 갑자기 다른 얘기를 해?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구나.
사실은 거의 동시 시작이었거든요. 포리시에 시작하기 전에 다른 밀가루를 하면서 한두 달 있다가 올리브오일도 시작을 했고, 일 년 정도 있다가 잼도 시작하고, 그래서 이게 점점 이렇게, 이렇게 같이 움직였던 건데 제과 제빵 쪽이 확 커지, 커져버리니까 혼선이 오는 거죠. 그러면 나누자. 법인을 제과 제빵 쪽으로 봐주고, 그러니까 주식회사 르아쉬인데 그걸 저희가 브랜드명은 르아쉬 아티자날로 해서 그 아티장들을 위한 이제 재료, 장비, 이제 교육 이렇게, 그리고 브랜딩까지 이렇게 같이 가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기존의 올리브 오일과 잼은 이제 식, 식자재, 식문화 쪽으로 이제 방향을 바꿔가지고 이제 그거를 소개하는 쪽으로 가자.
그러면 그 법인 이름이 뭔가요?
이제 이렇게 바꾼 거죠.
음. 어, 벌써 재벌이 됐네요. 르아쉬 그룹에 아티자날 하나가 있고, 식자재 하는 거 하나가 있고, 어, 야, 이, 점점 이게, 이게 재벌로 가는 거 아닙니까?
야, 아니야. 매출은 그만큼이 안 돼. 아직 멀었어.
비엠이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되게 다르게 진행이 된 거죠.
음.
저는 이제 같이 시너지 효과를 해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어쨌든 빵 쪽은 이제 인더스트리 쪽까지는 아니어도 이제 기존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비투비 사업이고, 잼이나 올리브오일은 이제 비투비보다는 비투씨가 더 많다 보니까 이제 아예 브랜드를 나눠서 이제 혼동되지 않게 하려고 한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르아쉬 스마트스토어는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잼과 올리브잖아요. 올리브오일.
거기서 뭐 댓글도 그런 댓글 달리더라고요. 이렇게 품절 나가지고 밀가루 못 샀다고.
음. 근데 그렇기도 하지만 일반 개인 사, 개인분들은 르아쉬는 아, 잼과 올리브 회사, 올리브오일 파는 회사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인스타를 들어오고 뭐 홈페이지를 간다든지 이러면 이제 완전히 느낌이 다르니까.
어, 여기 뭐 하는 회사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아예 확 나눠버린 거예요.
그러면 로고는 그전 로고는 이제 아예 안 쓰는 거예요? 옆에 이렇게 푸릇푸릇 이파리 있고 이런 거랑?
그거는 이제 르아쉬, 이제 저희가 비투씨는 르아쉬 따블르라고 해서 이제 불어로 테이블.
따블르가 뭐야? 아, 그러니까 밥상 위. 아, 밥상 위.
그쵸. 르아쉬 따블르에 쓰는 로고 예전처럼 똑같이 쓰고요.
아, 그대로 쓰긴 써요?
예, 그거 쓰고 새로 만든 르아쉬 아티자날은 이제 그걸 빼고 이제 르아쉬 폰트에 밑에 조그맣게 아티자날 해서.
아니, 근데 유튜브 영상들은 왜 다 아티자날로 바꾸게 한 거예요, 로고를?
우리 거의 빵, 빵 얘기만 하니까.
아니, 그럼 앞으로 할 때, 올리브오일 할 때는 그거로 써야 돼?
올리브오일은 옛날 거. 어, 그럼.
오, 이거 완전히. <laughs> 재벌 맞네.
아씨.
르아쉬, 르아쉬 따블레, 르아쉬 아티자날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재벌 맞네.
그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브랜드를 나눈 거죠.
아,
음. 안 하고 그냥 해도 상관은 없잖아요.
음,
괜히 귀찮기만 하고. 근데 이제 브랜딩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사람들이 그 브랜드를 했을 때 딱 떠오르는 이미지를 하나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쉽지 않다 보니까 이제 저희는 나눈 거고, 르아쉬 따블르에서 들여오는 제품이 있고, 어, 그건 이제 식자재 같은 것들이 있는데 뭐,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떠올라야죠. 음, 음. 그러니까.
그냥, 그냥 그 중에서 가장 품질이 좋은 것들을 찾아서 지금 테스팅 중이어가지고 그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르아쉬 아티자나에서는 이제 장비
음. 클래스를 내년에 몇 번 한다고요?
네, 네 번 아티자나에서 네 번.
어, 올해, 올해 아, 클래스가 마이너스가 얼마 났다고요?
내년에는 뭐 마이너스가 나진 않을 거고, 나지 말아야 되고. <laughs> 네, 많이 따블로에서 번 거 다 메꿔야죠.
그러길 바라보겠습니다. 예.
<laughs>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리브랜딩을 한 거다.
네네. 그래서 이제 인스타그램도 르아쉬 따블르랑 아티자날 두 개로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 뭐 그건 난 상관없는데 내 편집이 귀찮아진 게 영. <laughs>